자, 소매 그리기 가시죠. 천천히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Narae mom입니다. 지난번에 아동복 상의 길 원형 그리기를 했는데요. 어, 이번에는 소매가 빠졌잖아요. <laughs> 그래서 소매 그리기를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소매 그리기도 어, 천천히 제가 할 거거든요. 그래서 따라오시면 얼마든지 그릴 수 있습니다. 자, 천천히 따라서 그려보게요. 몸판 기본 원형을 그렸잖아요. 제가 이제 그 암홀을 재려고 이렇게 큰 사이즈로 그렸습니다. 그래서 암홀은 요, 요렇게 재야 되거든요. 암홀을 직접 그 그림 패턴을 가지고 재야 되는데, 이제 축도자로 잴 수가 없잖아요. 이, 이렇게 이렇게 하다 부러질 수도 있고, 그래서, 어, 이제 크게 제가 그렸어요. 제가 또 필요하기도 하고 해서, 그래서 이렇게 줄자로, 어, 육십 센티미터 자로 이렇게 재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이게 워낙 탄성이 좋아서. 그래서 이렇게 구부려서 재도 되기는 해요. 네, 편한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잴게요. 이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굴려서 재주면 돼요. 잘 맞춰서 이렇게 재니까 십칠 점 이, 십칠 점 이 센티미터가 나왔어요. 여기 뒤 암홀, 암홀 십칠 점 이. 자, 이제 앞도 똑같이 이렇게 해서 재주세요. 그 사분의 일 축도자로 했을 때는 이게 좀 표시가 많이 안 났는데, 어, 여기를 올렸잖아요. 올리고 또 이렇게 올리고 그랬기 때문에 암홀도 약간 변형이 있어요. 그래서, 어, 그 스텝 투에서 그린 선 따라서 이렇게 암홀 그려주시고 재주시면 돼요. 재보겠습니다. 십오 점, 십오 점 칠. 앞암홀은 십오 점 칠이 나왔어요. 앞암홀, 암홀 십오 점 칠.
자, 이제 이 암홀 치수까지 나왔으니까 소매 원형 그리기 넘어갈게요. 기본 원형을 가지고 암홀 길이를 쟀잖아요. 그래서 앞 암홀 십오 점 칠, 뒤 암홀 십칠 점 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 수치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소매 원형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소매 원형은 어, 소매 원형이라고 말하기가 좀 그래요. 왜냐면 옷에 따라서 이 소매산 높이가 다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뭐 이제 자켓이나 이렇게 좀 타이트한 그런 옷들은 좀 소매산 높이가 좀 높고요. 그리고 이제 점퍼나 아니면 뭐 티셔츠류 이런 것들은 소매산 높이가 좀 낮습니다. 근데, 어, 이제 우선, 아, 소매, 소매를 이렇게 그리는구나. 그냥 그 정도 여기서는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각 패턴마다 소매는 조금씩 바뀌기 때문에 이 소매 원형을 가지고 뭐 이용을 해보기는 어렵습니다. 예, 음, 그냥 소매를 이렇게 그린다. 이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기본 원형도 이 토들러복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설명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토들러복에 지금 두 가지 소매 형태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그러니까 예시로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은 좀 소매산이 높아서 소매폭이 좀 좁은 그런 소매인 거고요. 여기는 소매산이 좀 낮아서 이렇게 소매통이 좀 넓은 그런, 예, 소매입니다. 그래서 소매 일, 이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제 소매 기본 일 번 그려볼 건데, 제일 먼저 이제 소매 길이, 소매 길이가 안 보이네. 소매 길이가 백사십 사이즈로 우리가 지금 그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백사십사 사이즈 기준 했을 때 소매 길이가 사십이 점 오예요. 그래서 사십이 점 오를 가운데 중심을 먼저 잡아주세요. 사십이 점 오만큼 가운데 중심 길이, 소매 길이 먼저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소매산 높이, 소매산 높이가, 어, 예시 일 번에서는 삼분의 암홀로 돼 있어요. 이 암홀이라는 것은 앞 암홀과 뒤 암홀을 합친 거거든요. 그래서 삼십이 점 구. 그래서 이 암홀이라는 건 이 앞뒤를 합친 게 이제 전체 암홀이에요. 그래서 이 합친 숫자 십이 분의 삼십이 점 구, 이렇게 팔 분의 삼십이 점 구 이렇게 계산을 해 놓으셔야 돼요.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런 수치를 미리 이렇게 계산을 해 놓고 옆에 이렇게 적어 놓고 그리시면 훨씬 편합니다. 안 그러면 그리면서 다시 다 계산해야 되거든요. 조금, 어, 그리다가 계산하고 그리다 계산하고 이게 번거롭기도 하고 복잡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 이제 패턴을 딱 보시고 이 패턴에 나와 있는 이 수치를 계산을 해서 이렇게 딱 써놓고 그리고 그리면 좀 더 그리는 게 수월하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삼분의 암홀은 십 점 구. 그래서 십 점 구, 여기서 이제 십 점 구만큼 내려온 지점 체크해 주시고 그 지점에서 이제 직각으로 이렇게 직각, 여기도 직각, 여기도 직각이어야겠죠? 그래서 직각으로 해서, 그러니까 수직이죠, 수직. 수직으로 해서 이 수직선을 통과하는 수직선을 이렇게 그려주세요. 우리 여기를 아직 안 쟀다고 치고 처, 처음에 그리실 때 연필로 그리는 게 좋아요. 예, 지우셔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수직선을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이, 어, 앞쪽이 되는 거예요. 소매도 앞뒤가 있어요. 앞뒤 뒤집어지면, 뒤집어지게 만들면 옷 입었을 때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이게 앞뒤를 꼭, 어, 주의해서 해야 돼요. 이쪽이 앞이고 이쪽이 뒤에요. 그래서 앞 암홀, 앞 암홀 길이만큼 이 지점에서 여기 만난 지점까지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앞 암홀이 십오 점 칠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십오 점 칠. 그러니까 자를 이렇게 놓으시고 십오 점 칠 되는 지점에 놓으시고 얘를 이렇게 돌려가면서 맞추시면 돼요. 이렇게 이, 이 꼭대기에서, 소매산 꼭대기에서, 그래서 십오 점 칠에서 지금 만나는 점이 여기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이제 기준점이에요. 기준점. 그래서 기준점 제가 이제 연필로 이렇게 그려놨고요. 그래서 이 기준점 이렇게 여러분은 그려주세요. 연필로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뒤쪽, 뒤쪽도 뒤 암홀이 십칠 점 이였잖아요. 그러니까 뒤도 마찬가지로 십칠 점 이 되는 지점 이 꼭대기에 이렇게 딱 놓으시고, 소매산 꼭대기에 딱 놓으시고 십칠 점 이 되는 지나가는 지점, 네. 그래서 이 지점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연필로 그려주세요. 기준점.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여기 소매 이제 이렇게 진동, 진동 그려줘야죠. 소매 진동 앞쪽은 팔 분의 암홀. 지금 여기 삼각형 제가 표시를 했는데 이 부분이 이제 삼각형이에요. 삼각형. 삼각형은 팔 분의 암홀에서 팔 분의 삼십이 점 구 이렇게 계산을 해서 사 점 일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삼각형 부분 팔 분의 암홀은 사 점 일. 그리고 여기도 지금 팔 분의 암홀로 돼 있죠. 그래서 이 지금 소매산 꼭대기에 소매산 꼭대기랑 이 지점이랑 역시 이제 수평으로 이 소매산 꼭대기가 지나가게끔 이렇게 수평으로, 이 수평으로 선을 하나 이렇게 딱 그어주세요. 그어주신 다음에 그 지점을 이제 계산을 하는 거죠. 여기가, 여기도 이제 삼각형이 되는 거죠. 삼각형 여기도. 예. 그래서 여기가 사 점 일이었으니까 이 지점도 사 점 일, 사 점 일 체크해 주시고 이 옆도 마찬가지로 팔 분의 암홀이니까 여기도 사 점 일. 예, 똑같이 여기 여기 똑같아요. 이렇게 똑같이 계산해서 이렇게 이제 체크를 하고 이 지점과 이 지점을 연결을 하는 거죠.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고 여기도 십이 분의 암홀 계산하면 이 점 칠사, 이 점 칠사. 제가 이제, 어, 좀 이렇게 연필로 그리는 거 보여드리려고 이 점 칠사, 이 점 칠사 체크하시고 이 지점과 이 지점 만나게 이제 이렇게 선 이렇게 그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선을 왜 그었냐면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이 진동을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 안으로 들어가게, 또 이 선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이렇게 암홀 라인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려볼까요? 이렇게 그 안으로, 이 기준선 안으로 들어오게끔 해서 이렇게, 자, 볼펜으로 할게요. 이렇게. 그리고 또 이 지점과 이 지점이 만나고 이 안으로 들어오게.
이렇게 뒤쪽도 마찬가지로 요 기준선 안으로 들어오게 해서 동그랗게 자, 이렇게 그려주시고 또 여기도 자연스럽게 연결되게끔 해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네. 깨끗하지 않아 가지고 제가 이렇게 그렸는데, 그리고 이제 소매 부리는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가 이제 어, 기본형이라고 본다라고 하면 이 소매 부리도 마찬가지로 디자인에 따라서 소매 폭이 좀 좁을 수도 있고 넓을 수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여기서 책에서도 지금 한쪽은 십오 센티미터, 한쪽은 십육 센티미터 이렇게 잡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십오, 십오니까 양쪽으로 이제 칠 점 오씩 똑같이 이렇게 가주면 돼요. 그래서 칠 점 오, 칠 점 오 체크해 주시고, 네, 칠 점 오, 칠 점 오. 이게 반이에요, 반, 절반. 이렇게 갔습니다. 그래서 음, 소매 부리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는 방법도 이, 이것도 비슷해요. 거의 같다고 보면 되죠. 자, 그려볼게요. 소매 길이, 그리고 그 다음에 암홀 높이. 여기는 암홀 높이가 사분의 암홀로 돼 있어요. 소매산 높이, 소매산 높이가 사분의 암홀. 그래서 팔 점 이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팔 점 이만큼, 팔 점 이만큼 내려온 지점 체크해 주시고, 그 지점에 이제 수직선 통과하게끔 수직선을 조금 이렇게 넉넉하게, 연필로 해야겠다. 이렇게 조금 넉넉하게 그려놔요. 그려놓은 다음에 이 소매산에서 이제 똑같이 뒤가 십칠 점 이였잖아요. 그래서 십칠 점 이 이렇게 그려주시고, 또 앞 암홀 십오 점 칠 앞 암홀 십오 점 칠 이렇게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기준선 그려야죠. 여기는 팔 분의 암홀 그래서 사 점 일 체크해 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평선, 여기 소매산 지나가는 지금 이 선하고 수평되는 수평선 이렇게 딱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팔 분의 암홀 사 점 일, 여기도 팔 분의 암홀 해서 사 점 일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 이렇게 연결하고, 여기는 십이 분의 암홀 이 점 칠사 맞죠? 이 점 칠사 체크해 주시고, 얘네 둘이 연결하고, 네, 이렇게 하나 그리니까 하나는 금방 하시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기준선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게끔 이제 육구자 가지고 암홀자 가지고 이렇게 그려주시면 끝납니다. 그리고 이제 소매 부리도 마찬가지로 아까 여기 반절 나눈 것처럼 여기는 지금 이게 소매산이 났잖아요. 그래서 이제 티셔츠 정도 그런 이제 소매에 해당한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여기 폭도 조금 넓어요. 그래서 십육으로 지금 잡아져 있는데, 그러니까 십육이니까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겠죠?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가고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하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소매 기본 두 번째 것까지 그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소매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점퍼, 점퍼 패턴 그리기 넘어가서 이제 소매도 점퍼 패턴에 맞는 소매를 다시 그려볼게요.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천천히 따라서 그려보게요. 천천히 따라오세요. 한 번에 아동복 기본, 아동복 상의 기본 원형.